안녕하세요. 부동산 백과사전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부동산 시장을 심층적으로 다뤄보려 합니다. 세종은 다른 도시와 달리 독특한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주거 수요만으로 움직이지 않고 대통령 집무실 이전이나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 같은 국가적 정책, 그리고 서울 세종고속도로, 세종 청주 고속도로, 금강대교 같은 대형 교통망이 직접적으로 가격과 거래에 영향을 줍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세종시 부동산은 상반기 반등과 하반기 관망세라는 롤러코스터를 경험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앞으로 이천삼십 년대 초반까지 어떤 흐름이 펼쳐질지, 그리고 투자자와 실수요자가 어떤 전략을 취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봄 세종시 아파트 시장은 모처럼 활기를 띠었습니다. 사월에 들어서면서 세종시 아파트 매매 가격이 일 년 오 개월 만에 상승세로 전환되었고 일부 단지에서는 신고가 거래가 나타나는 등 분위기가 달아올랐습니다. 거래량 또한 전월 대비 크게 증가했으며 토지 거래도 활발해져 투자 열기가 컸죠. 한국부동산원 자료에서도 사월 둘째 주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 넷째 주에는 무려 영 점 사구 퍼센트까지 급등하며 전국 대비 훨씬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매매 거래도 삼월 칠백이십 건, 사월 천삼백칠십육 건, 오월 칠백육십육 건 등 상당히 활발했습니다. 하지만 유월 들어 매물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매물량은 한 달 사이 약 구 퍼센트 증가했으며 거래량은 사월 천삼백칠십육 건에서 오월에는 칠백육십육 건, 유월에는 사백이십팔 건으로 급감했습니다. 상승률은 사월 말 영 점 사구 퍼센트에서 유월 첫째 주엔 영 점 영칠 퍼센트로 크게 떨어졌죠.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서 오월 행정수도 및 대통령 집무실 이전 기대감으로 부동산 가격과 거래량이 급등했지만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후 정책 실현 지연 이미지가 확인되면서 매물 증가와 더불어 거래와 상승률이 둔화된 것입니다. 현재 구월 기준에는 정체 또는 약간의 냉각 국면에 접어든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호가는 쉽게 내려가지 않았지만 매수세가 약해지면서 실제 거래는 줄어드는 모습입니다. 일부 실거래가 하락 사례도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잠시 동안 상승은 있었지만 추격 매수가 없었다며 아직 본격적인 경기 회복으로 보기엔 이르다고 평가했으며 대통령 집무실의 세종 이전 계획이 장기화되거나 현실성이 희박해지자 매수세가 빠르게 식었고 정치 테마주처럼 흔들리는 시장이라는 평가도 나왔습니다. 세종이 정책 뉴스에 반응했다가 일정 지연에 식어버리는 도시라는 특성이 그대로 드러난 것입니다.
전세 시장의 수급은 집주인 우위로 바뀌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첫째 주 세종시 전세 수급 지수는 백이 점 일로 기준선 백을 웃돌며 전세 물량이 부족한 시장임을 나타냅니다. 이는 약 삼 년 육 개월 만에 다시 집주인 우위로 기울었기 때문이죠. 전세 매물은 많이 감소했습니다. 올해 초 약 천육백팔 건에서 천삼십구 건으로 삼십오 퍼센트 이상 줄었습니다. 전세 가격 지수도 계속 오름세입니다. 오월 둘째 주 영 점 영오 퍼센트 반등 이후 셋째 주 영 점 영삼 퍼센트, 넷째 주 영 점 일이 퍼센트, 유월 첫째 주 영 점 일사 퍼센트로 상승폭이 점차 커지고 있어요. 전세 시장을 이끄는 지역은 새롬동과 도담동으로 특정 생활권 중심으로 수요가 집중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지역별로 상승세가 두드러지는 곳과 아닌 곳이 편차가 있습니다. 세종의 핵심 가치는 정책입니다. 우선 대통령 세종집무실의 이전입니다. 정부는 이천삼십 년 완공을 목표로 설계와 예산을 단계적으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국회 세종의사당이죠. 이미 부지 매입과 기본 설계가 시작되었으며 이천삼십삼 년 완공 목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현실이 되는 순간 세종은 단순한 신도시가 아니라 명실상부한 행정수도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시장은 이 기대감을 선반영했다가 일정이 늦춰지면 다시 매물이 쏟아지는 패턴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세종을 움직이는 또 하나의 축은 교통망입니다. 첫째, 서울 세종 고속도로입니다. 전체 연장 약 백삼십사 킬로미터로 수도권 구간, 즉 안성에서 구리 구간 약 칠십이 킬로미터와 비수도권 구간인 세종 안성 구간 약 육십이 킬로미터로 나뉩니다. 수도권 안성 구리 칠십이 킬로미터 구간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개통되었습니다. 제한속도 백이십 킬로미터로 화제가 되었죠. 남은 세종 안성 구간은 현재 공정률 약 육십 퍼센트로 이천이십육 년 말 완공 예정입니다. 전 구간이 열리면 세종에서 서울까지 칠십 분대 진입이 가능해집니다. 도로가 완전히 개통되면 수도권과 충청권 간 이동성이 크게 향상되고 기존 경부와 중부 고속도로의 교통정체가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둘째, 세종 청주 고속도로입니다. 노선의 개요는 세종시 연서면에서 청주시 남이면까지 약 이십 킬로미터로 왕복 사 차로 신설도로입니다. 주요 분기점 및 나들목으로는 연서 분기점, 북세종 나들목, 강내 나들목, 청주 분기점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실시 설계 단계이며 이천이십육 년 말 착공 목표로 사업이 추진 중입니다. 국토교통부와 충북도는 내년 상반기 착공이라는 계획을 발표했으나 이는 공사비 협의가 빨리 이루어질 경우 가능하다는 조건부 내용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정부 예산에는 해당 사업에 약 천백구십구억 원이 반영되어 보상 시작 등 사업 본격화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착공 시점은 이천이십육 년 말이 유력하며 설계 후 공사 기간만 약 오 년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목표 완공 시기는 설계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이천삼십 년 전후로 보입니다. 세종 서울 고속도로와 연계될 경우 충청권 내외 연결망이 한층 강화되며 세종시의 교통 접근성과 수도권 연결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전망입니다. 셋째, 금강대교입니다. 행정중심복합도시건설청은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삼월 금강을 횡단하는 신규 교량, 일명 금강대교 설치를 위해 사전타당성 조사 용역을 발주했습니다. 용역 내용은 교량 형식, 위치, 규모, 경제성 및 정책성 분석 등을 포함하며 용역은 이천이십사 년 내 완료를 목표로 추진됐습니다. 사전타당성 확보 이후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구 년 예비 타당성 조사를 신청하고 설계 및 사업 확정 단계를 거쳐 이천삼십 년 내 완공을 목표로 계획을 진행 중입니다. 새 교량은 국회 세종의사당 예정지와 삼생활권 간 직선 연결성을 강화해 접근성을 크게 높일 예정입니다. 아직 착공 전 단계로 구체적인 설계나 공사 일정이 확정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교량의 실물 계획이 확정되는 대로 세종시 내의 교통망 효율 개선과 도시 구조 변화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교량이 개통되면 국회 세종의사당과 삼생활권을 직결하는 내부 교량으로 도심 내 생활권 단절을 줄이고 국회와 주거지를 직접 연결하는 가치는 상당합니다. 또한 중요한 것은 공급과 거래 데이터도 함께 봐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세종의 입주 물량은 천삼십오 세대에 불과합니다. 과거 평균보다 칠십 퍼센트 이상 줄어든 수치죠. 공급 부족은 단기적으로 가격을 지탱하지만 거래량은 정치 이슈에 따라 급격히 오르고 내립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힐스테이트 세종 리버파크 무순위 청약에서는 단 세 가구 모집에 백이십만 명이 몰렸습니다. 공급이 줄어드니 기대 심리가 폭발한 사례입니다. 그러나 이런 과열이 실거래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매수세가 뒷받침되지 않으면 단기적 열풍에 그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사례입니다. 앞으로 세종은 어떻게 흘러갈까요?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단기적으로 세종 안성 구간 공정률을 확인하고 세종 청주 고속도로 보상 착수에 관하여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금강대교 예비 타당성 진행 여부도 관전 포인트입니다. 시장은 관망세 속에서 국지적 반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에서 이천삼십까지 중기적인 관점으로는 서울 세종 고속도로 완전 개통과 세종 청주 고속도로 착공, 금강대교 착공 등이 현실이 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실거주 수요가 늘고 외부 투자자들의 관심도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이천삼십 년에서 이천삼십삼 년까지 국회 세종의사당과 대통령 집무실이 완공되면 세종은 정치 행정수도로 확실히 자리 잡습니다. 교통망과 공급 부족이 맞물려 가격 재평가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다만 정치 변수와 경기 상황을 반드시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투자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투자 실거주자 접근 팁으로 정치 기대감에 너무 의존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세종시는 실수요보다 투자 수요가 많고 정치 이슈에 반응하는 구조적인 특징이 큽니다. 정책 방향이나 속도가 늦추어지면 변동성도 커지죠. 거시경제나 대출 규제 변화도 수시로 살펴봐야 하죠. 금리나 디에스알 규제 등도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호재 실현 여부는 중장기 시각으로 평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이나 대통령실 이전 같은 핵심 정책이 실제로 진행되어야 시장도 정상화 흐름을 탈 수 있습니다. 새 정부는 대통령 집무실 세종 이전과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을 포함한 행정수도 완성 로드맵을 공약하고 있고 추진 의지 또한 과거보다 강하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입주 물량 감소, 금리 인하 기대와 함께 부동산 시장 반등 조짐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삼월 기준 세종시 인구는 약 삼십구만 이천 명으로 목표 인구인 팔십만 명의 절반에도 못 미칩니다. 목표 달성 시기도 이천삼십 년에서 이천사십 년으로 십 년 연기되었습니다. 수요 유입에 비해 일자리 공급도 부족합니다. 특히 민간 일자리 기반이 약해 오로지 서울과 세종을 오가는 일부 공무원들 일상이 지속되고 있으며 따라서 공실 문제도 항상 존재합니다. 기준금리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말 기준 이 점 오영 퍼센트로 인하되었고 하반기 추가 인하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어 실수요 회복 기대감을 자극합니다. 대선과 관련해서 여야 모두 행정수도 관련 공약을 내세우며 정치적 기대감이 단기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투자 방식은 실거주자는 교육과 생활 인프라를 갖춘 중심 생활권 주변이 주목됩니다. 투자자는 단기 차익보다는 이천이십육 년, 이천삼십 년, 이천삼십삼 년과 같은 큰 이벤트 시점을 기준으로 중장기 전략을 세우는 것이 유리합니다. 리스크 관리도 중요합니다. 금리와 대출 규제, 공급 변화를 동시에 체크해야 합니다. 세종은 뉴스에 민감한 도시이기 때문에 예산 반영과 공정률 데이터를 꾸준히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세종은 한국에서 가장 정책과 교통망에 민감한 도시입니다.
지금은 관망세지만 이천이십육 년과 이천삼십 년 그리고 이천삼십삼 년은 분명한 변곡점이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교통망 일정, 정책 예산, 거래량과 공급 데이터가 여러분의 판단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상 부동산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시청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